오늘은 7월 1일입니다. 벌써 1년의 반이 지나가고 있네요. 지나갔네요. 또 나머지 반해를 새롭게 맞이해야 되겠죠? 지금 뭔가 좀 필요한 게 있어서 마이터텐을 들리려고 합니다. 겨울 날씨가 아무리 춥다고 해도 특히 우리가 사는 오클랜드를 기준으로 보면 영하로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 한두 번 정도 서리가 오기도 하지만은 얼음을 어는 일은 거의 없는데 비가 오는 날은 춥다고 느껴져요. 난방 장치가 잘 돼 있는 것이 아니라서 좀 춥습니다. 온돌, 한국의 온돌이 제일 좋죠. 일단 나오면 춥다고는 안 느껴져요. 지금 현재 바깥 기온이 14도라고 나오는데 이 정도 추운 건 아니죠. 조금 움직이면 땀이 납니다. 가만히 집에 있으면 좀 춥고 나오면 활동하기는 좋고, 주말에 우리가 마이터 10을 자주 갑니다. 특별히 할 게 없어도 그냥 가서 구경도 좀 하고, 여기 비즈니스 센터에 오면은 브리스코, 노엘리밍, 헌팅 앤 피싱, 스포트나이트, 하비노만, 레벨 스포츠 다 있어요. 낚시 시즌에는 주로 헌팅 앤 피싱에 가서 놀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마이터 10에서 구경도 하면서 그 안에 있는 plant shop에도 들어가 보고, 또 커피숍이 있어요. 안에 커피숍에서 브런치도 합니다. 마이터 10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항상 이리 차가 많아요. 그냥 좋은 자리를 놓고 갈 뻔했네. 가까운 데 놔야지. 무거운 거 끌고 올 건데. 보면은 이것저것 구경하느라고 시간 가는지 모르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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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겼네? Window plant 이런 gazebo를 설치를 하고 이렇게 앉아서 책이라도 보라고 하는 것 같네. 길을 하나 바꿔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거는 800불 선입니다. 이거 싸구려 좀 싸다 싶은 거는 300불대에도 있는데 이건 two stroke 요거 마음에 드는데 딱 9불.
20몇 년 전에 이민 왔을 때에도 처음 산 잔디깎기가 700불대였던 것 같아. 700불대. 그럼 그때나 지금이나 가격은 비슷한데 물가나 이런 걸 보면은 훨씬 더 지금 비싸야 되는데 오히려 그때보다 저렴한 게 많이 나왔다는 거는 제품이 생산을 많이 하고 그만큼 흔해진 거지. 오늘하고 내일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compost가 필요합니다. Compost 딱 두 개만 사갖고서 가야지. 이 compost가 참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요. 가격도 다양하고 식물의 종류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만은 vegetable garden에 지금 미리 뿌려놓고 발효가 좀 덜 됐어도 그걸 쓰면 됩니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여기 젖었네. 초겨울 항상 한참 추울 텐데 이거 봐요. 모든 채소가 나와 있어. 상추 종류도 있고, 이건 생강인가? 생강. 마늘이 있으면 좀 심고. 없네, 마늘이. 마늘은 지금 땅속에 있을 땐가? 갖다 심으면 안 클 텐데. 얼어 죽진 않아도. Onion, red, leek. 이건 뭐야? 이게 leek이고, 파가 없어, 파. Spring onion. 내가 뿌려서 지금 막 싹이 튼 거나 이거나 뭐 별 차이 없네. 뭐 상추 크다. 지금 사다 줄까? 이게 립스틱. 아이고, 뭐야, 새똥이 이렇게 묻었어? 실내 플란트 하나 사오라고 그랬는데, 근데 내가 사갖고 가면은 아우 잘 사왔다고 고맙다고 해야 되는데, 토를 달면 사다 주고도 별로 기분이 안 좋으니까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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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콜럼버스 카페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지금 점심시간이 됐는데 혼자 들어서 차 마시는 건 좀 그렇죠? 난 분갈이를 해야 돼서 bark를 사갖고 그래서 bark, 나무 껍데기 뭐 이런 거. 어딨냐? Potting mix, seed raising. 이걸 다 뭐해? 작은 난 화분 2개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작은 것이 어디 있을 텐데? 안에 들어가서 봐야 되겠다. 이게 의외로 비싸더라고요. 돌연변이가 된 거라는데 나는 얼룩얼룩해서 보기 싫더구만. 근데 의외로 이게 인기가 있고 식물 투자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거 촉 튀어서 팔고. 100불이야, 100불. 어떤 건 400불, 500불짜리도 막 있고 그래요. 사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팔겠지? 난 무늬 없는 게 훨씬 좋아. 자, 이제 집으로 갑니다. 가서 빨리 일해야지. 오늘 해야 될 일은 오늘 빨리 끝내고.
2025년의 절반을 넘긴 지금 은퇴자라는 새로운 챕터의 한가운데서 지난 시간을 돌아봅니다. 마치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모래처럼 흘러간 시간은 잡으려 해도 잡히지 않는 것이 인생임을 새삼 깨닫습니다. 지난날의 치열함은 잔잔한 미소로 바뀌었고 세상의 모든 물음의 답을 찾으려 애쓰던 마음은 그저 바라보는 여유로 변했습니다. 올해는 유독 많은 변화를 마주했습니다. 건강을 챙기는 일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고 자식의 독립적인 삶을 응원하며 나의 빈자리를 조금씩 넓혀가고 있습니다.
또 트림해야 되겠네. 저게 마지막으로 이 트림을 한 게 담장 트림해야 되겠어. 지난번에 음력설날, 한국의 음력설날 했으니까 2월에 했나? 근데 겨울은 겨울이다. 이거 봐. 그럼 2월에 했다고 치고 3, 4, 5, 6, 4개월 지났는데 이거밖에 안 컸어? 겨울은 겨울이 맞네.
거울 속에 늘어난 주름 하나하나에는 삶의 이야기가 담겨 있고 새롭게 피어나는 꽃을 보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됩니다. 2025년 남은 절반의 시간은 또 어떤 이야기로 채워질까요? 조급함 대신 차분함으로, 욕심 대신 만족으로, 그리고 타인의 시선 대신 나의 행복을 위한 발걸음으로 내디디려 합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주어진 시간을 충실히 살아왔음에 감사하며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을 기꺼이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새로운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잔디를 깎아서 그나마 다행이네. 지금은 비가 또 떨어지기 시작해서 작업을 못할 것 같고, 날씨가 좋은 대로 트림 작업을 해야 되겠어. 담장을 트림해 갖고 이쁘게 좀 해야 되겠어요.
비 내리는 숲을 거니어 너와 나 둘이서 인생 길을 걸어 어둠 속 빛을 찾아내 이 길의 끝까지.